아이고.
끝까지 숙여봅니다. 다 숙이셨다면 호흡 세 번 왼 발바닥과 오른쪽 무릎, 다시 오른쪽 바닥 향해 내려갑니다.
아침 수영 갑니다. 저 새 물안경 샀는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오늘 점심은 어제 배달로 시켜놓은 계란 부추, 돼지고기 볶음, 약간 중국식.
요건 어제 저녁에 먹다 남은 건데 두 개 합쳐가지고 한 8,000원? 8,000원에 한 두 끼 정도 먹습니다. 굉장히 방콕 물가 좋죠? 관광지 유명한 이런 데 가면은 비싼데 요새 방콕 물가도 옛날 같지 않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래도 현지인들이 먹는 데는 여전히 괜찮아요. 그래도 조금 오르긴 올랐더라, 옛날보다는. 이거 날리는 쌀 싫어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왠지 맛있어요, 이것도. 뭔가 밥에 맛이 있어.
아이고, 어디 가려고? 어떻게 나갈 거야? 어디로 들어왔어? 네가 알아서 나가야지. 뭐해? 여기 먼지 묻었다. 방 말고 부엌 저쪽으로. 오케이. 그쪽으로. 고고! 방향을 틀어. 오른쪽. 오케이. 계속 가. 계속 가. 오케이. 더 가. 내 문 열어줄게. 됐다. 문 열었다. 태국의 프린트샵에 왔습니다. 인쇄소입니다. 꽤 비싸네요. 한 장에 2,000원?
이게 뭔가요? 신라면 볶음면 푸드트럭이 있어요. Wow. Thank you. 신라면이잖아. 맛있긴 한데 똠양꿍 맛 신라면이었어요. 신라면인데 태국 향신료가 가득 들은? 아니, 진짜 저만 이렇게 더운가 봐요. 왜 이렇게 나만 이렇게 맨날 땀을 흘리면서 다니는 거야, 진짜. 바람 시원해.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코넛 주스입니다. 아, 너무 맛있다. 어떻게 저거? 이거 어떻게 치워? 바퀴벌레 맞지, 이거? 아니, 없어! 없어, 저게 없어! 저게 없어! 어딨어? 아, 저게 없어! 저게 없다고? 아, 저기 있다! 아! 찾았다. 아씨. 아, 근데 저는 저런 스타일이 싫어요. 바퀴벌레 스타일.
아, 멜론. 달아. 완전 달아. 락멜론. 아, 복근 운동하고 자야 되는데 이렇게 배만 채워서 되겠어? 와, 많이 나왔다.